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뉴이스트의 소식과 더불어 멤버 황민현에 대한 소식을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백을 앞두고 뉴이스트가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지난 19일 자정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SNS를 통해 The Table official photo 3가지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먼저 Forenoon 버전의 유니컷에서는 뉴이스트가 깔끔한 배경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민현은 카메라를 응시하며 편안한 분위기를 풍겼고, 렌은 지그시 눈을 감고 옅은 미소를 띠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JR은 흰 티에 청바지, 검정 자켓을 감각적으로 소화해 시크한 매력을 발산했으며, 아론은 하늘색 상의에 베레모를 매치한 스타일링으로 청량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백호는 그윽하고 차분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어 Piece of Pie 버전의 유니컷에서 뉴이스트는 동화 속으로 초대하는 듯한 달콤하게 카메라를 응시하며 산뜻하고 순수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On the Table 버전의 유니컷에서 JR과 민현은 서로 마주보고 앉아 미소를 짓고 있고, 아론과 백호, 렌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웃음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공개된 official photo에서 뉴이스트 멤버들 모두 멋짐을 선보였습니다. 내일 21일 오후 6시에 발매되는 The Table 앨범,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얼른 들어보고 싶고요. 다음 소식은요. 뉴이스트가 데뷔후 처음으로 KBS Yu Huiyeol의 Sketchbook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지난 19일 한 매체에 따르면 오는 22일 뉴이스트는 KBS2TV Yu Huiyeol의 Sketchbook에서 첫 녹화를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유스케까지 나오는 뉴이스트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뉴이스트의 녹화분은 오는 25일 밤 12시 10분에 방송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뉴이스트의 멤버 황민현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난 18일 코스모폴리탄에서 황민현의 립스틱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가을 남자로 돌아온 황민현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선명한 레드, peach빛 인디 핑크, 따뜻한 brick red, 채도 높은 cool tone red 총 4가지 컬러 립스틱 화보 룩을 선보였는데요. 이를 본 대중들은 뭐든 다 잘해. 어떡하려고 그러지? 역시 황민현! 황민현 비주얼 천재, 화보 천재, 립 화보 최고다 최고, 황민현 red lip 보는 사람 최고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황민현은 립스틱 사용 소감에 대해 파우더 키스 립스틱은 입술에 터치했을 때 깃털처럼 가벼우면서도 솜사탕같이 푹신푹신한 촉감이 인상적이다. 그리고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데 시간이 지나도 입술이 전혀 건조해지지 않아서 신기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평소 self beauty care 점수를 묻는 질문에는 점수를 매긴다면 90점 정도? 아하, 메이크업보다는 스킨케어에 신경을 더 쓰는 편이에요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황민현이 피부가 좋은 이유가 스킨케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편 멋진 남자로 돌아온 황민현의 뷰티 화보와 동영상은 코스모폴리탄 11호와 코스모폴리탄 공식 SNS 및 웹사이트를 통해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뉴이스트와 멤버 황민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